열심히 공부한 종목 중에 잘 올라가고 있는 종목 태웅입니다. 태웅은 월봉의 차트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. 월봉에서 보면 정확하게 일 번 차트를 갖고 있습니다. 일 번 차트라는 게 엄청나게 오랫동안 우하향했다가 이 모든 매물대를 다 뚫고 나갈 때가 일 번 차트입니다. 이 일 번 차트가 일봉에서만 나타나도 좋은데 월봉에서 나타나면 엄청난 상승을 갖고 오게 됩니다. 즉 왼쪽에 있는 매물대, 이 모든 매물대를 다 소화했다는 얘기가 되죠. 이 매물대를 소화하고 뛰었을 때 일봉에서 조정권이 줄 때가 매수 타임이었었고, 일봉에서조차도 앞전에 있는 모든 매물대를 다 돌파하고 나가는 날이 매수 타임입니다. 항상 <clears throat> 우리는 어떤 종목이 뛰고 올라갈지 몰라요. 맞출 수는 없지만 매물대 돌파에 대한 이해도는 있어야 되고 일 번 차트, 이 번 차트, 삼 번 차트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이 내용은 커뮤니티 게시판에 이제 아그로코나 제 시황정리 채널이 있는데 그쪽에 항상 얘기해드리고, 특히 아그로코나 채널은 개인적으로 시황정리하면서 많은 이제 그 지금의 시황, 시장 상황, 특히 한화그룹주 같은 종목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공부해 수익 내는 것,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.